안녕하세요. 하나님의 말씀을 유튜브로 전하고 있는 김태민 목사입니다. 오늘의 하나님 말씀의 제목은 형식적이고 아찔한 믿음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의 공의보다 나의 종교행위가 앞서면 어떻게 될까요? 다른 사람들을 고통스럽게 하게 됩니다. 본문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의 알기를 즐거워했다고 합니다. 율법도 잘 지키려고 했고요. 하나님께 기도하면서 엿줍는 생활도 했습니다. 그리고 종교에서 중요한 금식도 했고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산적으로 종교적 금식을 하고 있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사람들을 괴롭히며 계산하며 착취하며 금식을 합니다. 자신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 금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금식은 이타적입니다. 이웃 사랑이라는 것이죠. 자신의 것을 희생하며 내어주는 것이 금식이라고 하나님께서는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들은 금식을 대가성으로 활용하고 있었습니다. 아, 내가 금식을 하면 하나님은 나의 요구를 들어주실 것이라는 생각을 하고 있었습니다. 내가 괴롭고 힘든 금식을 하는데 하나님은 나의 정성을 보시겠지? 라는 생각을 하고 있던 것이죠. 내가 규례와 법도를 잘 지켰고 신앙생활이 이 정도 하면 괜찮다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규례가 무엇인가요? 제사의 순서 과정이죠. 법도는 무엇인가요? 도덕적인 모습들이에요. 참 잘하고 있다는 것이죠. 여러분, 규례와 법도 지키기 쉽지가 않아요. 자기를 잘 관리해야 되고 신경 써야 될 것이 많죠. 근데 그것을 더해서 금식까지 했다. 아, 금상첨화지 않겠습니까? 이들은 하나님을 향한 금식이 아닌 아, 자기의 만족, 자기 신앙생활에 만족을 두기 시작했다는 것이죠. 금식의 본질이 사라진 것이에요. 신앙생활 자체의 본질이 사라진 것이죠. 사람을 괴롭혀도 문제가 없었다고 생각을 한 것이에요. 삶이 엉망이어도 금식을 하고 있으니 아, 괜찮다라는 것이죠. 난 힘들고 괴로운 금식을 하고 있으니 그 자체에 자신을 높이는 것이랑 마찬가지예요. 마치 이런 거가 마찬가지죠. 나는 예배를 잘 드리고 그리고 기도도 잘하고 헌금 생활도 잘했으니 이 정도면 하나님께서 나를 아주 좋게 보시지 않을까. 그런데 정작 삶에서는 다른 사람들을 착취하고 이용하고 다른 사람들보다 높아지려는 이런 모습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아주 아주 악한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본문 오 절에 보시겠습니다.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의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라 하겠느냐. 금식을 이용해서 자기 자신을 괴롭게 할 뿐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과 아무런 관계없는 금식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께서 말씀하셨죠. 천국에 이제 도착하잖아요. 이제 심판을 받게 돼요. 하나님 나라에서 하나님께서 심판을 하시죠. 그때 주님께서 나는 너가 누군지 몰라 이렇게 말씀하시는 것과 마찬가지죠. 뭐 귀신을 쫓아내고 기도도 하고 금식을 하고 뭐 회개했다 행위를 했는데 결국, 결국에는 하나님과의 관계없는 일을 한 것이죠. 어, 내 안에는 공의와 정의와 사랑이 전혀 없는데 어, 신앙적인 외식과 행위만 했다는 것에 자기 만족성에 있어서 그것을 너무 추구하고 우상숭배를 했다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 본문에 보시면 금식을 하면서 사람들과 다퉈요. 폭력을 하죠. 폭력이라는 것은 뭐 주먹질도 있겠지만 폭언 있잖아요. 상스러운 욕을 하면서 사람을 짓눌러 없애려고 하는 이런 행위도 마찬가지입니다. 금식이 하나님을 향하지 않고 자기의 내면의 이 종교적 욕구를 채우려고 하고 있다는 것이죠. 이제 금식을 하면 배가 고프잖아요. 매우 예민해요. 그리고 이 금식하는 이 행위 자체에 대해서 나는 뭔가 남다르다라는 그 의식도 있어요. 그런 것들이 이제 합쳐지잖아요. 그래서 누가 나를 건들고 신경을 좀 날카롭게 하면 때려 눕히겠다는 그런 마음이 있어요. 금식을 하면 할수록 겸허해지고 그리고 자기를 돌아보며 회개하고 하나님만에 의존해야 된다는 그런 본질적인 것을 다 제쳐놓고 금식하는 것 자체, 그 행위, 자기의 목적, 신앙적 정당성, 내가 이 정도 기도하고 내가 이 금식에서 뗐으니 하나님 안 들어주시면 두고 봅시다. 안 믿을 거예요. 하나님 어딨어? 이렇게 원망할 수 있는 이런 모습이 신앙생활이 폭력적으로 변해버렸다는 것이죠. 금식 정도까지 했으면 여러분 분명히 하나님을 뭐 한두 달 믿는 사람은 아니었겠죠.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을 보면 한두 달 하나님을 아는 것이 아니잖아요. 그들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의 그런 관련된 그 지식과 그 경험들을 계속 쌓았을 것입니다. 예배에 대한 형식과 의식을 다 알고 있어요. 맨날 보는 게 그거잖아요. 뭐 어, 화목제, 속건제 이런 제사들을 계속 봤잖아요. 그리고 어떻게 예배해야 되고 장막을 쳐야 되는 것까지 다 알고 있어요. 정말 많이 알아요. 율법적인 태도도.
근데 예수님께서는 신앙생활을 오래 한 바리새인들을 꾸짖으셨습니다. 그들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을 한다고 되게 으스댔어요. 자랑했죠. 내가 일주일에 두 번씩 금식하는데 그게 여간 쉬운 게 아니야. 너네 알지? 그들은 금식을 우상숭배로 만든 것이에요. 하나님보다 더 높이려는 것을 그 우상숭배라고 하잖아요. 곧 신앙생활을 우상숭배로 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알면 알수록 이타적인 사람이 되어야 되잖아요. 하나님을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그게 아닌 되려 자신인, 자신의 이제 중심적인 금식 생활을 해왔다는 것입니다. 중세 수도사들은 그 극단적인 금식을 통하여서 하나님과 가까워지려고 했습니다. 뭔가 좀 의도는 좋아 보이잖아요. 마치 뭔가 요가와 비슷하지 않겠습니까? 요가도 이제 수행을 하면서 다양한 이제 행동들을 이렇게 하잖아요. 막 몸을 꼬기도 하고, 뭐 뱀처럼 흉내내기도 하고, 이 모든 것들이 뭐 신과 접촉을 하겠다는 그런 의미거든요. 그리고 어, 요가 안에서도 힌두교 안에서 금식을 하면서 뭐 신과 가까워질 수 있다는 이런 모든 것들이 있어요. 그 종교 안에서는요. 근데 여기서 보시면 중세 수도사들도 이런 모습들이 있다는 것이죠. 일부 수도사들은 건강 문제를 겪었어요. 금식을 하다가요. 그리고 어떤 수도사들은 금식을 하다 죽기도 했습니다. 실제로 우리 대한민국에서 어, 목회자들 중에서 아니면 장로들이나 집사들 중에서 금식을 하다가 목숨을 잃은 사람들도 분명히 있습니다. 금식이 힘들고 어렵잖아요. 이것을 가지고 수도사들은 어떻게 했냐면 영적인 교만과 자기의 의를 드러내려는 수단으로 삼기도 했습니다. 예, 예, 무엇이죠? 예, 금식 경기대회가 열린 것입니다. 예, 그리스도인들 중에서도 금식한 것을 자랑으로 여기는 사람들이 있죠. 역사는 계속 반복됩니다. 금식 경기대회를, 금식 경기대회가 계속 계속 열리고 있다는 것입니다. 예, 금식을 오래 한 사람 있잖아요. 음, 금식을 오래 경험한 것을 가지고 어, 자기 자신을 증명하려고 합니다. 그 증명을 어떻게 하냐면, 내가 이 뭐 삼십 일, 사십 일 정도 이제 만족을 하잖아요. 그것을 가지고 사람들에게 말하죠. 나 금식을 했다. 그리고 듣는 사람들이 열등하게 만듭니다. 야, 나 이 정도 금식했는데 너 영성은 별로야. 이런 식으로 해요. 신앙생활을 이렇게 하시는 분도 있잖아요. 내가 이 정도 했는데 아, 너는 별로야. 내가 어느 정도 직분에 있는데 너는 별로야. 넌 들어야 돼. 듣기만 해. 뭐 월권을 행해. 이런 태도가 있다는 것입니다. 아, 그것은 자기의 의이며 하나님께서 받지 않은 행동들인데 내가 이 정도 됐다는 것은 정말로 위험하고 우상숭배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정말 두려워해야 될 것은 이런 행동들을 다 했고 내가 이제 잠들잖아요. 영원히 이제 안식에 취해야 되는데 딱 눈을 떴고 이제 하나님 앞에 갔는데 나 너 몰라. 누구니? 이렇게 하면 여러분 어떠실 것 같아요? 여러분이 하셨던 행동들이 다 싸그리 거짓이라는 것입니다. 정말 위험한 일이죠. 이 금식이란 거는 자기 절제성이 정말 중요하잖아요. 그만큼 자기의 의를 드러낼 수 있다는 수단이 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금식을 자기의 의로 삼는 이들은 정의와 공의와 그리고 사랑을 실종해버린 비참한 상태가 되어버렸다는 것이죠. 계속해서 이런 금식을 해도 하나님께서는 그들의 예배를 단 한 번도 받으실 수 없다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기뻐하는 금식은 무엇일까요? 육, 칠 절에 보십시오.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제가 넘어가겠습니다. 또 주린 자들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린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며 입히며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금식은 단순히 식음 전폐하는 것이 아닙니다. 어, 자신의 소유가 없음을 인정하는 것이 금식입니다. 나는 하나님의 공급하심으로 어, 하나님이 없으면 아무런 존재가 아니다라는 것을 담고 있습니다. 자신을 혐오하라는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 그것은 죄에 대해서 죽었고 다시 태어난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즉, 말씀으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태어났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가지고 있는 소유는 주님의 말씀 안에 있는 것입니다. 금식을 하는 것도 자신의 소유인 말씀을 나누는 것입니다. 내 돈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는 것입니다. 내 음식, 내 먹을 것이 아닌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누는 것입니다. 내게 주어진 것들 있잖아요. 하나님 말씀이에요. 금식을 하면 마땅히 나누는 것을 복음의 선포라고 하는 것입니다. 보세요. 금식의 본질적인 것은요, 신앙생활의 시선이 바뀌는 것이에요. 종교는 자신의 내면을 바라보고 충족시키기 위해 신앙생활을 하잖아요. 복음은 내 자신이 부인되어지고요, 타인을 위해 자신의 것을 내어주게 돼요. 하나님께서 하신 일과 같은 결이잖아요. 복음이 논리적이고 합리적이면 우리는 구원받을 수 없어요. 하나님의 구원 방식은 사랑받을 수 없는 죄인이 사랑을 받아요. 너무나 이타적이죠. 하나님의 아들인 예수님을 우리를 대신해서 죽이셨어요. 삼위일체 하나님의 시선이 우리를 향해 있다는 것이죠. 죄인에게요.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생활이 종교적이고 자기 신앙생활이 파괴되고 이타적인 사랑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어요. 나를 세우는 종교생활이 아닌 타인을 그리스도 안에서 일으키는 복음의 사람이 되는 것이에요. 복음 안에서 금식은 내가 사라지고 이웃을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시키고 일으켜주는 것이죠. 이사야에서 말씀하시는 그 금식의 본질이 바로 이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자신의 목적을 위해 금식을 하다가 실패했습니다. 계산적이었고 이기적이었습니다. 우리 모두 그렇습니다. 금식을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 합니다. 실패한 금식이었고 바리새인들과 너무나 같은 결이 있죠. 하나님의 기쁨이 되지 못한 종교적 금식이었고 우리의 신앙생활이었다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사십 일 동안 광야에서 금식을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금식은 자기의 목적을 이루는 것이 아닙니다. 아담의 자손들은 자기의 목적을 위해서 신앙생활하고 금식을 하잖아요. 근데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어요. 하늘에서 이 땅으로 내려오신 하나님의 아들은 하나님의 목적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그 작정하신 그 본질적인 요소들을 위해서 금식을 하셨다는 것이죠. 예수님은 하나님에 대한 완전한 순종과 헌신이었습니다. 예수님은 주린 자들을 배부르게 하셨죠. 그것은 하나님의 목적이었습니다. 영적으로 육적으로 굶주린 자들을 풍성하게 하셨잖아요. 오늘 본문 말씀에 그 이사야서 오십팔 장의 말씀을 이루신 것입니다. 주린 자에게 영원한 양식을 나눠주셨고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셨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목적대로 이 성경 말씀을 이용하려고 할 때 나에게 힘들고 어렵고 고-, 고통당하고 이런 어렵고 문제 해결 있잖아요. 흔히 말하는 그것을 하나님이 빨리 풀어주셔야 되니까 이 말씀을 이용하잖아요. 근데 우리, 우리가 복음으로 시선을 돌려봅시다. 예수님은 주린 자들에게 양식을 나눠주시고 흉악과 결박을 다 풀어주셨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있으면 금식을 하는 것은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가진 것들을 나눠주면서 금식을 한다는 것입니다. 무슨, 어, 자선사업을 하는 거냐? 그게 아닙니다. 말씀, 우리 안에 임하신 그 말씀, 말씀을 나누자는 것입니다. 우리가 소유하고 있는 것도 말씀이라고 했죠. 그 말, 하나님 말씀으로 나누는 것이죠. 예수님이 아무것도 아닌 우리를 위해서 완벽한 완전한 금식을 통해 생명을 양식이 되어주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의 금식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다시 살아났다는 기쁨의 금식을 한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예수님을 기뻐하셨잖아요. 내 아들이요 사랑하는 기뻐하는 자다라고. 그의 말씀 안에서 금식을 하는 것은 이타적인 이웃을 살리는 일들을 행하는 것입니다. 무조건 자선봉사가 아닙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선포하고 공의를 선포하고 선지자와 같이 꾸짖는 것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절제된 모습, 금식된 모습, 그리스도 안에서 그런 모습을 통해서 사람들에게 조금 마음 아프고 힘들어 보일지라도 선지자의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 말씀을 선포한다는 것입니다. 회개해야 된다고, 돌이켜야 된다고, 이렇게 행동을 해서는 안 된다고. 뭐 정치 상황도 마찬가지잖아요. 그렇게 잘못된 정치로 빠져나갈 때 그것들을 꾸짖고 선포할 수 있는 이런 모습들도 분명히 우리 안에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위해서는 우리는 복음적 기준의 바탕으로 무단히 노력하고 열심히 하나님의 말씀을 연구하고 세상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어떤 게 성경적 가치인지.
자, 팔 절을 보십시오. 그리하면 내 빛이 새벽같이 비춰질 것이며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리하니. 여러분, 금식의 그 과정이 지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금식의 과정이 지나고 우리가 봐야 될 것은 바로 빛이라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의 빛은 무엇입니까? 자신의 목적으로 신앙생활을 하면 그 빛은 여러분은 여러분이 원하는 요한계시록에 있는 밝고 진귀하고 헛된 보석과 같은 사라질 것인데, 우리에게 진정한 그 빛은 처음이야 끝, 끝이고 우리 영원한 사자와 같이 표효하시고 그 빛의 소리를 선포하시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것입니다. 무엇이 우리를 빛나게 해줄까요? 사람들에게 주목받는 것을 빛이라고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그래서 유명해지고 인정받고 싶어 하려고 하죠. 정치인이 되려고 하고 연예인이 되려고 하고 박사와 같이 높은 뭔가 지위 학력을 요구하고 좋은 집에서 살면 나는 이런 뭐 래미안이나 뭐 어떤 리버에 살면 나를 엄청 빛나게 줄 것이라고 하지만 하지만 그 인정의 무대도 급속히 꺼져가잖아요. 금세 꺼져가잖아요. 자신을 화려하게 해주는 외적인 것들이 안개와 같이 삶과 같이 금세 사라집니다. 금방 잊혀지잖아요. 송대관 씨가 쨍하고 했던 날 그렇게 노래를 부르시고 많은 돈을 모으셨고 했는데도 투자 실패하셨잖아요. 그리고 얼마 전에 고인이 되셨죠. 우리가 즐거움과 웃음을 줬던 김수미 배우께서도 금세 잊혀져 가잖아요. 슬프고 그랬지만 모든 배우들이 화려했지만 인기를 얻었지만 영예를 얻었지만 좋은 곳에 살아, 살았지만 한순간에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우리를 빛나게 해준 것은 무엇이죠? 예수 그리스도입니다. 예수님은 자신의 비워 종의 형체가 되셔서 우리를 섬기셨습니다. 그게 빛이라는 것입니다. 빛은 어둠을 밝힙니다. 우리가 진실로 나아가야 됩니다. 우리가 이 어두운 이 시계 속에서도 너가 틀렸어 라고 할 때 너가 우린 다른 거야. 이 포스트 모더니즘은 우린 다른 거야. 그렇게 협력하자 이렇게 얘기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진리를 향해서 걸어가야 됩니다. 누가 뭐래도 누가 우리를 말로 유혹하고 손가락질해도 우린 계속 걸어가야 됩니다. 이 세상에 있던 어둠의 세력들의 우리를 삼키려고 하잖아요. 우리 다음 세대를 삼키려고 하잖아요. 그래도 우리는 일어나야 됩니다. 복음을 선포해야 됩니다. 복음적 행동적 가치를 행동으로 보여줘야 합니다. 거짓은 진실을 이기지 못합니다. 진실이 이깁니다. 진실은 빛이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진실로 싸우며 나아갑시다. 예수님은 우리에게 무엇을 하라 그랬죠?
가서 제자를 삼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하는 모든 뭐 신앙생활의 모든 것들 있잖아요. 그리고 금식을 해서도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빛을 따라서 살아가는 것입니다. 제가 인생을 쭉 이렇게 생각을 해보니까 뭐 엄청 많이 산 건 아니지만 어, 이 모든 것들이 어디 끌려다니는 기분이 들더라고요. 오늘 말씀을 묵상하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이 아니면 아, 정말로 설명할 수 없던 일들이 있더라고요. 지금 이 순간에서도 제 앞길이 험하고 안 보여도 근데 뭔가 이끌어 가심이 있다는 것이죠. 뭐 특별하고 대단하지 못한 저의 모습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이끌고 가시고 계시다는 것이 이게 느껴지는 거예요. 지금 당장 보이지 않고 설령 느껴지지 않더라도 되돌아보면 아, 하나님께서 나를 이끌어 주셨구나. 아, 맞아. 지금까지 지내는 거 다 주님의 은혜였다. 내가 신앙생활하고 금식을 한 거, 그리고 이타적인 삶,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려고 했던 이런 모습들, 나라를 사랑하고 이웃을 사랑하는 이런 모습들이 다 이것이고 열방을 사랑하는 모습이 다 이것이다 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함께 나누면서 우리의 삶은 이기적이고 나의 내면을 보고 종교적 영성을 위해서 살아가는 것이 아니고 정말로 이타적이고 나눠주는 그런 금식의 모습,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서 흉악과 결계와 이 모든 것을 끊어주시려고 우리를 금식했던 그 모습을, 그 복음의 모습들을 보면서 우리가 그리스도 안에 살아감으로써 그 예수님의 말씀을 나눠주는 사는 그리스도인들 되시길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는 구원받을 수 전혀 없었고요. 우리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존재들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했다고 하는 모습들을 보면서도 우리는 기도하면서도 거짓말하려고 하고 있고, 찬양을 하면서도 찬양 무대가 쓰여지면 좀 더 경건한 모습, 거룩한 모습, 이런 모습 늘 보여주려고 애쓰고, 조금이라도 인정받고 싶어서 헌금 내는 모습 보여주고, 하여튼 모든 게 서로 감시하고 금식 경기대회하고 신앙생활 경기대회하면서 그런 올림픽을 매일같이 하며 살아왔던 우리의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만큼 오래 신앙생활을 했어도 우리는 여전히 죄인이라는 것이죠. 그럼에도 복음은 우리를 새롭게 합니다. 우리가 연약해 있을 때, 죄인 되었을 때 우리 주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셨습니다. 우리를 일으켜 주셨습니다. 우리를 다시 회복해 주셨습니다.
우리가 오늘 말씀을 들음으로 다시 그리스도 안에서 회복되어지고, 아, 우리가 날카롭고 예민하고 폭력적이고 남을 정죄하고 공격하려고 하는 이 습관들을 이 그리스도 안에서 복음의 겸손함으로 다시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우리를 정말로 불쌍히 여겨주시고 안타까워 여겨주시옵소서. 주님 없으면 우리는 설 수 없습니다. 주님과의 관계가 분명해지는 시간 되게 도와주옵시고 매일 그렇게 살아가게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앞에 설 때, 아, 난 너와 상관없다, 너 누구니, 이렇게 말하는 그런 비극적이고 비참한 일이 벌어지지 않게 우리가 늘 겸손함으로 예수 그리스도 그 십자가의 능력 안에서 다시 살아나고 다시 부활의 능력으로 회복될 수 있도록 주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일은 주님께 속하였습니다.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하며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